안녕하세요 여러분, 마니입니다. 오늘은 짠! 슈가데코의 하트쉐이커 몰드를 이용을 해가지고 레진 아트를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슈가데코에서 예전에 보내주셨던 몰드고요. 요거는 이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별도로 구매한 미니 사이즈의 하트쉐이커 몰드입니다. 많이 사용하는 요 윌튼의 하트쉐이커 모양과는 조금 다르게 좀 복숭아 형태의 모양이에요. 다 완성되고 나서 요거랑도 차이점 보여드릴게요. 어떤 컨셉을 만들까 엄청 고민을 했는데 요즘 달빛 천사 핫 이슈이지 않습니까? 구독자분들 중에서 얼마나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좋아했던 작품이라 가지고 그래서 요번 레진은 full moon을 컨셉으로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트 모양이 또 약간 둥글해가지고 달 느낌도 나는 그런 느낌이라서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러면은 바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액형 레진을 이용을 해가지고 하트 쉐이커의 틀 먼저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레진 전용 색소들을 이용을 해가지고 색을 내줍니다. 라이터로 기포를 날려줍니다. 이 상태로 6시간 경화시켜줍니다. 짠! 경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뜯어볼까요? 짜자잔! 와! 오, 예쁘다! 완전 예뻐요. 오, 역시 하트쉐이커 전용으로 나온 몰드다 보니까 엄청 깔끔하게 잘 나오네요. 좋다. 작은 것도. 짠! 오, 예쁘다. 귀여워. 이 아이를 이제 뒷부분에 약간 날카로운 부분들 사포질 살짝만 진행해주세요. 자, 이제 다음은 OHP 필름에 하트 쉐이커를 대고 그린 다음에 그 크기보다 조금 작게 가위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하트보다 조금 작은 크기로 OHP 필름을 잘라주시면 됩니다. UV 레진 코팅제를 이용을 해가지고 OHP 필름을 붙여주세요. 이대로 3분 경화시켜줍니다. 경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자, 이제 내용물을 넣어줄게요. 얘는 이제 보름달 컨셉이라서 요런 진주 파츠들이랑 그리고 요 노란색 하트 모양 파츠, 색깔이 심심할 수도 있으니까 요 오색 진주 파츠들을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요런 다양한 크기의 진주 파츠도 넣어줍니다. 요 작은 쉐이커에도 오색 진주들, 요런 파츠들도 넣어주고, 자, 이렇게 내용물을 채워준 다음에 둘 다 워터 쉐이커로 만들어줄 거예요. 일반 body oil을 넣어서 워터 쉐이커로 만들어주겠습니다. 3분 curing 해줍니다. 짜잔! 이제 여기에는 달빛 천사의 Full Moon을 새겨줄 거고, 여기에는 제가 좋아하는 OST의 하나인 스마일의 Smile Smile이라고 나오는 부분이 있거든요. <laughs> 그 부분을 이제 글자를 새겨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글씨 고정까지 완료되었습니다. 윗부분을 doming 작업을 해줄 거예요. 이 위에 이렇게 도톰하게 코팅하는 작업을 doming 작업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액형 크리스탈 레진을 이용을 해가지고 제작을 해주겠습니다. 뒷부분부터 doming 작업 진행해줄게요.
짠! 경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너무 예쁘게 완료됐어요. 이 동그란 모양 하트쉐이커 되게 예쁘게 나오네요. 마무리로 키링 달아주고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완성되었습니다. 기대한 것보다 훨씬 예쁜 것 같아요. 제 기존 하트 쉐이커랑 좀 비교를 해볼까요? 요게 이제 제가 보통 만드는 윌튼 하트쉐이커 몰드예요. 좀 더 약간 세로로 길쭉하고 둥글둥글한 모양의 하트 쉐이커고, 슈가데코의 하트 쉐이커는 복숭아 같은 약간 좀 더 옆으로 둥근 모양의 하트 쉐이커입니다. 둘 다 각각의 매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이 하트쉐이커 몰드로도 되게 다양한 레진아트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 이 조그만 것도 되게 귀여워요. 구독자분이 에어팟 키링에도 되게 잘 어울린다고 하셨었는데 진짜 딱 에어팟에 걸면은 딱 좋은 사이즈의 키링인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